안녕하세요. 타로카드 읽어주는 남자 유담입니다. 오늘 타로카드 주제는 하반기 귀인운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편안하고 최대한 고요한 마음으로 타로카드를 집중해서 한 장만 뽑아주세요. 제가 싱잉볼을 올려드릴게요. 일 번 카드 볼게요. 먼저 오늘 주제가 귀인운인데요. 귀인이 들어오는 첫 번째 에이스 컵 카드가 나왔어요. 컵은 타로 카드에서 인간관계나 감정을 의미하고요. 그 컵이 이렇게 나에게 내밀어진다는 것은 여러분들을 어, 돕거나 좋아해주는 사람이 생긴다는 의미인데요. 이 두 번째 자리를 보면 이 남자가 힘들지만 어떻게든 뒤에 있는 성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힘겹게 혼자 많은 일들을 떠맡고 있다든지 혹은 놓치고 싶지 않은 무엇인가가 있을 때 이런 카드가 나오고요. 뭐 연애에서는 혼자 오랜 기간 누군가를 좋아했거나 또는 헤어진 연인에게 아직 미련이 많이 남아있는 경우에도 나오는 카드예요. 마지막 메이저 전차 카드는 대표적인 불의 에너지를 상징하거든요. 일의 진행이 수월해지고 빨라지고 바빠지게 되고요. 혼자서 이렇게 두 번째 카드처럼 고생하던 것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연애에서는 뭐 좋아하시는 분과 잘 될 수 있고 다시 이렇게 달려나간다는 건 어, 헤어진 연인 관계는 재회도 가능해 보이는데요. 그러면 그 연애 상대방이 나에게 귀인이 될 수 있겠죠. 어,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더라도 현재 상황을 조금만 이겨내고 버텨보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이 귀인 운을 통해서 완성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에 힐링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번 카드 볼게요. 이 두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하반기 귀인운을 제가 짐작해보면 먼저 투잡을 해보고자 하시던 분들이라면 그 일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생길 것 같고요. 뭐 예를 들면 어, 여러분들을 받아주는 어떤 가게의 사장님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신 것이 있는데 누군가와 함께 추진해야 되는 일이라면 그렇게 같이 해줄 수 있는 귀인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애 운으로 보면 뭐 재회를 원하셨던 분들은 다시 예전 인연을 만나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첫 번째 컵을 든 여왕 카드는 감정과 사랑의 여왕인데요. 어, 나, 나 자신을 좋게 봐주는 사람이란 뜻이고요. 두 번째 사 번 동전 카드를 보면 이 남자가 지금 동전 네 개를 뺏기지 않으려고 꽉 껴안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귀인이 와서 도와주면, 어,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한 바를 이렇게 끌어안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마지막 이 번 동전 카드에 동전 두 개가 돌고 있는데요. 어, 이것이 바로 두 가지 일이나 두 명이 함께하게 되거나 또는 돌고 돌아서 원점이라는 재회를 뜻하는 카드예요. 어, 한마디로 지금 갖고자 또는 얻고, 얻고자 하는 게 있으시다면 그것을 이루어줄 귀인이 있을 것 같으니 그런 사람이 생기면 서로 존중하면서 오랫동안 인연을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에 힐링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번 카드 볼게요. 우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카드가 있는데요. 이 두 번째 데빌 카드는 타로 카드에서 어, 메이저 카드고 아주 강렬한 하늘의 운을 상징하는 카드예요. 그림에는 악마가 그려져 있어서 좀 안 좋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 보통 금전 관련 질문에서는 강력한 대박처럼 호재가 있을 때 나오는 카드거든요. 그런데 이 카드는 바로 오늘 주제인 귀인을 상징하는 카드로 보여지는데요. 한마디로 이렇게 강렬한 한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줄 수 있는 귀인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첫 번째 자리를 보면, 어, 이 사람이 일곱 개의 동전을 보면서 깊은 고민에 빠져 있는데요. 확실한 대안이 없거나 추진하고자 하는 것이 잘 안 되거나 확신이 없을 때 나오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어, 이렇게 데빌처럼 강렬한 귀인운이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러면 세 번째 마지막 카드를 보면 그 귀인의 도움을 통해 큰 칼을 움켜쥐게 되는 에이스 칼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에이스는 숫자 일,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라서 어, 첫 번째 자리처럼 이렇게 고민만 되던 일이라든지 또는 잘 안 되던 것이 시작되고, 어, 여러분들이 승리의 칼을 쥐게 된다는 뜻이에요. 이 데빌 카드는 아주 강력하지만 순간적인 에너지라서, 어, 그런 귀인운이 왔을 때 내가 스스로 잡지 않으면 금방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하늘이 보내준 귀인과 함께 모든 일이 승승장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에 힐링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